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판소리 뽀입니다.
밍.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켄 작가님의 장르를 바꿔보겠습니다.
켄 작가님 원래 아셨나요?
근데 저는 이 작가님 다른 작품도 읽어본 적 있어요.
뭐요?
BL이긴 한데 제목 뭐더라? 오 단장님 나의 단장님이라는 <clears throat> 그것도 되게 재밌어요.
이 작가님을 결혼장사? 거기서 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어디서 익숙한 이름이다 했는데 여기 이 소설 너무 다른 느낌의 소설이어서 처음에 못 알아봤어요.
켄 작가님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소설도 저랑 너무 좋았고 아까 그 단장님 그것도 너무 좋았어요. 저는.
네. 이 소설 한번 어떤 소설인지
줄거리부터 말씀을 드려볼까요?
네. 네.
이 소설의 주인공은 유디트인데 유디트는 자기가 읽었던 책 속에 빙의를 하게 돼요. 자기 조카인 루카와 빈터발트 가문에 같이 가게 되면서 루카도 예전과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자주 변해가는 미래에 당황을 하면서도 누구보다 행복한 루카의 삶을 되찾아주기 위해서 유디트랑 루카랑 뤼디거 씨랑 같이 노력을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유디트 인물은 루카의 원래는 악덕 이모였죠. 그런데 빙의 후에는 루카를 위해서 뭐든지 하는 살신성인 인물이고 얼빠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뤼디거는 플러팅 막 이런 들이대는 거죠.
찝쩍찝쩍.
네, 그런 플러팅 머신인데 약간 감정 결여된 듯한 느낌인데 유디트 앞에서는 충성을 부르짖는 순종 대형견입니다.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네. 그리고 루카는 회귀했지만 전혀 숨길 마음이 없는 인생 2회차입니다. 그래서 가끔은 어른, 그리고 자기가 어린이이고 싶은데 가끔은 어린이인 척하는 선택적으로 하는데요. 그러면서 전과 다른 행복한 인생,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인물입니다. 빙의와 회귀.
그러니까 한 번에 나오는 거.
네. 빙의는 유디트고 회귀는 루카예요. 김루카 씨. 빙의인 듯 빙의 아닌 듯한 빙의한. 빙의물인 거, 회귀물인 거 이런 소설은 많지만 가치 있는 소설은 약간 드물어서 저희가 읽어야 하는 이유로 뽑아봤죠.
맞아요. 신기한 조합인 것 같아요. 회귀자랑 빙의자랑 함께 미래를 설계해 나가는.
그리고 루카가 회귀를 했는데 그걸 전혀 숨길 마음이 없잖아요. 그냥 난 인생 2회차야 하는 모습으로 보여줘요, 그냥.
아주 비밀 덩어리들이에요, 다들.
네. 저 그래서 처음에 읽다가 못 참고 밍님한테 전화했잖아요. <laughs> 제발 알려줘!
숨겨진 비밀 뭐뭐가 있었죠?
유디트의 출생이라던가 요나스의 출생이라던가.
루카의 친아버지죠.
네. 왜 다들 바네사 왕녀를 그렇게 찾았는지?
유디트가 사실 빙의한 것 자체에도 비밀이 숨겨져 있잖아요. 루카의 회귀한 것도 비밀이고 사실은.
처음에 읽으면 뭐야 왜 이렇게 비밀이 많아라고 느껴지는데 읽다 보면은 이걸 다 하나하나 풀어나가잖아요. 재밌어요.
도대체 김씨 누가 붙여준 거예요?
유디트요. <laughs> 남주 뤼디거.
맞아요. 남주 뤼디거가 유디트를 처음 본 순간 반했잖아요.
진짜 저는 상상도 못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정이 결여된 것 같다 했잖아요. 그래서 유디트한테 플러팅? 약간 찝적대는 것도 감정이 결여된 사람이 그냥 모든 사람한테 하는 것처럼 유디트가 자꾸 생각을 하지만 알고 보니 계속 찝적대는 거였단 말이죠. 대시했던 건데.
맞아, 맞아.
아무튼 그 대시가 너무 어, 막판에 가서는 진짜 로맨틱한 것 같아요.
숨 쉬듯 이루어지잖아요. 그 표지에서부터 뤼디거한테 홀딱 빠져 있었거든요.
아, 물 빠진 색깔 너무 좋다고 하셨잖아요.
아, 진짜 미쳤어요, 뤼디거. 그냥 매력도 미쳤고 뤼디거 자체도 미친 사람이고.
외전 1화 정말 읽으셔야 합니다.
음, 음.
외전이지만.
외전 안 읽으시는데 읽으셨잖아요.
네, 댓글 보니까 안 읽을 수가 없었어요.
진짜. 뤼디거가 매력 어필하려고 노력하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
마지막에는 소프트볼인가? 야구? 그거로 나가잖아요. 선앙, 그 유디트의 할아버님이 뤼디거를 마음에 안 들어해서 다른 남자를 소개시켜주려고 그 크라켓인가? 그 경기에 데리고 유디트를 가는데 한 남자 선수 보고 되게 아 저 선수 멋있지 않냐?
아, 맞아요, 맞아요.
너 짝으로 어떻냐 했는데 알고 보니까 뤼디거.
그리고 귀염뽀짝 김루카 씨.
김루카 씨.
네.
진짜 귀여워요, 루카는. 약간 애긴데 어른인 척 하려고 하니까 그 갭이 귀여운 것 같아요.
음. 아, 초반은 솔직히 김루카가 너무 귀여워서 읽은 거예요.
맞아요.
이러면서 약간 집중력이 떨어지는 듯한 기분? 제가 원래는 이걸 한 70까지 읽었더라고요. 약간 거기까지가 진짜 흡입력 있게 읽고 그 뒤에 읽은 부분은 어느 부분은 재밌긴 한데 어느 부분은 약간 돈 주고 읽기보다는 그냥 가끔 생각나면 읽을만 하겠다 정도였어요.
음, 음, 진짜 시끄러워요.
그 시끄러운 것 때문에 약간 집중도가 떨어졌다는 느낌도 좀 들었어요.
음, 좀 정신 사나워 하시는 분들은 있을 것 같아요.
시끄러운 게 정말 아 내가 그 자리에 있어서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시끄럽다 그거는 괜찮은데 그 시끄러운 게 하나를 차지하면 아 이게 내가 이 하나를 돈 주고 사서 보는 건데 그냥 이 내용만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좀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여기에 스포가 있어요. 일단 스포 주의라고 남기고 가겠습니다.
음,
일단 첫 번째는 예쁜 얼굴이에요. <clears throat> 자기 언니가 더 예쁘다고 하지만 뤼디거가 반할 정도면 예쁜 얼굴이잖아요.
맞아. 음, 음. 아니, 근데 그 본인도 알고는 있잖아요, 또. 그리고 나도 객관적으로는 예쁜 얼굴인데, 그냥 좀 색이 흐릴 뿐? 뭐 이런 식으로.
보라눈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맞아요.
그 보라눈 때문에 다 사랑을 받는데 처음엔 으잉?
음, 음, 맞아, 맞아.
단지 보라색 눈 하나 때문에? 이런 느낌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편하게 풀렸죠, 삶이.
근데 그 또 보라색 눈에 비밀이 숨겨져 있었잖아요.
음, 음,
여긴 진짜 스포입니다. <laughs> 보라색 눈이 알고 보니까 왕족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었잖아요.
음, 음,
알고 보니까 진짜 바네사 왕녀랑 그런 친척 관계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 때려 넣어서 이야기를 끝부분을 약간 너무 밍님이 말씀하신 대로 쉽게 스무스하게 넘어가가지고
음. 맞아. 모든 고난들이 좀 쉽게 쉽게 풀렸어요.
쉽게 풀려서 그냥 진짜 킬링 타임으로 읽을만 했다.
오늘 작품은 어떠셨나요?
<laughs> 이 작품은 제가 친구들이 웹소설 뭐 추천해달라고 할 때 제일 많이 추천해주는 작품이거든요. 그냥 약간 호불호 없이 좀 많이 다들 좋아할 법한?
오. 만약 웹소설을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이걸 통해서 한번 웹소설의 세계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음, 음. <laughs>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리뷰 때 봐요.